만능 맛된장도 한식대가 명인이 만들면 맛의 깊이가 다르다. 전통 장류 명인 인증받은 절대 절대 아무나 흉내낼 수 없는 명품 중에 명품 맛된장. 한식대가 이인화 명인의 명품 맛된장. 더덕 더덕 밥도둑이요. 명품 맛된장로 나물 무치면 끝내주죠. 된장찌개 한 스푼 더하면 감칠맛 폭발.
아유, 된장맛 진짜네. 응?
아삭이 고추에 무쳐 된장고추 무침. 고기에 찍어 드시면 입맛이 확! 탱탱한 회에 찍어 먹어도 기막힌 맛! 어떤 요리든 쉽게 맛있게 뚝딱! 큼직한 사이즈 하나에 하나 더! 대용량 두 단치! 중간 사이즈 무려 세 단치를 더! 총 다섯 단치 기저가 39,900원에 두 세트 구매 시엔 5,000원 할인 찬스까지! 잠깐! 한 통 시식 체험의 기회를 더!
전통 장류 명인인 제가 맛을 보장합니다. 먼저 한 통 다 드셔보시고 맛없다면 돈 안 받겠습니다.
무조건 한 통 다 드셔보시고 맛이 없다면 아무 조건 없이 100% 반품 환불 보장! 전통 장류 명인 인증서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 구매 필수! 비상! 한식 대가의 명품 맛된장이라서 죄송하지만 생산 수량이 적습니다. 한 분께 딱 두 세트까지만 주문받습니다. 잔여 수량 있을 때 지금 주문하세요.